지안아. 어? 우리 지안이? 없네요. 지안이 어디 갔어요? 최지안. 최지안. 까꿍. 어이, 지안이 없다. 지안이 또 없네. 엄마 지안이 찾고 싶어요. 지안아. 최지안. 어, 우리 딸 어디 갔을까? 지안이가 안 보이네. 까꿍. 아이고, <laughs> 또 숨었다. 지안이 또 숨었다. 지안아. 최지안. 까꿍. 어이, 지안이 또 없네. 엄마 지안이 찾아요. 까꿍. <laughs> 최지안. 최지안. 어디 갔지? 오잉?